십칠 번이요. 곡선이 직선에 접한다. 모든 상수 a 값의 합은 이렇게 구했다. 그러면 그냥 접선의 방정식 알려준 거죠. 그냥 얘를 알려준. 그러니까 얘 접선의 방정식 구해서 얘랑 같다는 걸 보여주면 되겠어요. 그럼 얘는 y'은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a 이렇게 나온다. 그럼 얘가 뭐지? 기울기죠. 그래서 뭐 특정한 t점이라고 놓으면 얘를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이 에이티 플러스 a x 마이너스 t, 그 다음에 에프티니까 뒤에 식을 그대로 써주면 되겠어요. t의 삼 승 플러스 에이티의 제곱 플러스 에이티 삼은 y, 이렇게 요게 직선의 방정식이다. 근데 일단 기울기가 일이어야겠어. 그래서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티 플러스 a는 일이다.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죠. 뭐 이렇게 어떻게 그 다음에 얘 계산하는 게 요게 삼이어야 되는 거지. 얘 계산하겠어요. 삼 티의 삼 승 플러스 아니라 마이너스 이 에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t의 삼 승 플러스 에이티의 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온다. 근데 얘가 삼이야. 그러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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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워지고 얘는 자체적으로 지워지고 얘도 정리돼서 마이너스 에이티의 제곱, 얘는 마이너스 이티의 삼 승은 영 이렇게 나온다. 마이너스 t의 제곱을 묶으면 그냥 t의 제곱을 묶고 음수 없애주면 이 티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되네요. 그럼 여기서 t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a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. 그럼 여기서 요거를 요 식에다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자. t가 영이면 a는 이때 a는 일 이렇게 나오고요. t가 마이너스 이분의 a면 그럼 어떻게 되니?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분의 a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는 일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왜 이렇게 복잡해? 종이. 다시 t가 마이너스 이분의 a일 땐요. 처음에 이 식의 앞에 식에다 넣어. 식이 지금 두 개 나오는데 한 식에서 이렇게 나와서 나머지에다 대입해서 풀고 있는 중이야. 그러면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티 플러스 a는 일, 여기다가 t는 마이너스 이분의 a를 집어넣는다. 그러면요, 삼 곱하기 사분의 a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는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어, 사를 곱하겠어요. 그러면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에이는 사. 얘는 마이너스 a제곱이네. 이로 다 넘겨야겠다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는 플러스 사는 영. 완전 제곱식 내야 돼. a는 이네요. a는 이. 앞에 a는 일. 이렇게 나왔다. 아, 그래서 두 근 나와서 a는 삼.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네요. 어, 삼. 이거는 뭐 식은 너무 당연한데, 식은 너무 당연한데, 어, 뭐랄까, 얘 직선이 얘 접한다 그랬으니까 음, 접선의 방정식 구해서 같다라고 풀면 되는데 풀 과정이 조금 복잡할 수 있겠네요. 네.